<clears throat> 님?
네?
쿼리도 해봤습니까?
네, 해봤습니다.
한번 촬영했다가 망, 촬영 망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마인로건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쿼리도를 할 건데요. 일단 이게 제 캐릭터고 이게 매드 캐릭터입니다. <clears throat>
예.
이제 캐릭터는 이렇게 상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으며 대각선은 움직이지 못합니다. 또한 저기 이 블럭들을 사용해 여기다가 벽을 세울 수 있고요. 이 벽은 넘어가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야겠죠. 혹시 플레이어를 이렇게 따로 만나게 되면은 거기서 턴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 플레이어, 플레이어를 뛰어넘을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, 아이고 잠깐만요.
그리고 그, 음.
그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도달하는 사람이 승리입니다. 처음에 이거 그 뽑기 할 때 제가 이겼거든요. 그래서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벽 한 번 설치할 때마다 이거 한 개씩 줍니다.
아, 네, 맞아요. 그리고 캐릭터를 가둘 수 없습니다. 벽으로. 자, 시작하죠. 시작. 아, 아니다. 한 번 설치하고 취소는, 이제 한 번 취소는 가능한 걸로 하자.
방금,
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
음.
아, 내가 가면 넘어가려고?
<laughs>
어디? 띠리리리리리리리.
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.
리리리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 세 개 났었네. 나 세 개 지워야 돼. 오케이. 내 차례야?
음, 내 차례지?
어우, 야, 핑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따라라라라라라라. 가시고요. 가시고. 응? 한 칸. 아, 잠깐만.
<laughs>
아, 잠깐만, 이거 에반데?
어, 오면 안 될 텐데? 야! 야! 야, 쓰레기야? 아니, 이거를 길을 막아버리네, 그냥.
나, 아, 아, 두 개 썼구나.
와. 와, 길을 막아버리네.
돌아가세요.
님도 돌아가세요.
<laughs>
아.
사이좋게 나는 먹는 거죠, 뭐.
아. 아. 아니, 이걸 어떻게 넘어가. <laughs> 이거, 뭐야, 내 차례야?
<laughs> 아니, 내 차례야.
일로 와봐.
아니, 왜요?
아니, 일로 와봐, 쓰레기야.
견제를 해야, <laughs> 견제해야, 왜요?
<laughs> 일로 와봐. <laughs> 아.
견제해야죠. 왜요? 견제를 해야죠.
아! 이 영상을 바쳐야 할 나에게 소중한 분이 한 분 계시.
내 턴이지? 제 턴이지? 제 턴이죠?
응, 니 턴.
갈 수가 있어?
갈 수는 있지.
어디? 저기 끝부분을 못 가잖아.
죄송합니다.
막혔잖아.
제 턴이군요. 네, 도착했습니다.
네네.
야! <laughs> 진짜, 진짜.
막을 수가 없.
아, 진짜. 진짜 짜증나네, 갑자기. <laughs> 아.
<laughs> 제 턴이죠?
음.
여기 세 칸, 오.
못 지나간다.
근데 님 없애야 되지 않아요, 저거? 님 저거 없애야 되지 않아요?
몰라. 너 했지? 나 한다. 했냐?
아, 했어.
해. 아, 오케이. 했어. 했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했어. 했어. 안 돼! 두 개밖에 안 남았어! 돌아가라.
한 개 남았습니다.
안 돼! <laughs> 돌아가라! 아, 이제 못 쓴다. 안 돼. 나야?
응.
이제 완전 그냥 인내심전 됐거든요. 아저씨.
잠깐, 나 이거 하나 없애고.
님이야. 이제 못 없애줘. 어, 못 와요. 어, 블럭 설치 못하죠?
아, 잠깐만, 다시, 다시, 다시.
아니, 아니, 설치해. 빨리 가야지. 거기 원점이잖아. 아, 참고로 이거. 어, 어, 해, 해, 해. 이렇게 되면은 이거 대각선도 갈 수 있는 거 알지?
에?
아닌가?
대각선 못 간다 그랬잖아요, 님이.
아, 이 뛰어넘어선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
난 그거 일단 몰랐거든.
어, 그럼 그냥 가자.
일, 이, 삼, 사. 이대로 가면.
어? 안 돼! <laughs>
<laughs> 내, 나의 카트다!
이겼다!
뭐야, 이거. 야, 사기치지 마, 이 새끼야.
이겼다!
야, 사기치지 마, 이 새끼야.
<laughs> 이겼다!
야, 사기치지 마.
이겼다!
사기치지 마!
내가 이겼다!
내가 이겼다!
내가 이겼다!
내가 이겼다! 사기치지 마, 이 자식아.
이겼다!
사기치지 마!
내가 이겼어!
사기치지 마!
내가 이겼다고! 안 돼!
사기치지 마! 여기야!
안 돼!
내가 이겼어! 노래는 카트다!
안 돼! 그 프로그램에, 그 프로그램을 엄청나게, 엄, 프로그램만 엄청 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.
나의 승리다! 아, 맞다. 나 한 번 써, 나 한 번 써봤지. 야, 나 생기랑, 나, 나 세 개 남겼겠다.
네. <clears throat> 와, 진짜. 진짜 완전 소심하게 살았더니 완전 복이 왔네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들. 마크로 해본 쿼리도였고요. 제가 쿼리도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현실에서 해보질 못하니까 쿼리도를 마인크래프트에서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매장 같이 해봤습니다. 자, 재밌었고요. 잠깐만요.
잠깐만요, 기다려보세요. 예, 아우, 아우, 렉 걸려. 예, 여러분들. 어휴, 갑자기 확 렉이 걸렸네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한 요쪽쯤에. 아니다! 예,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지막은 간단하게 티엔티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? 네? 네?
어, 컴퓨터가 좀 렉이 많이 걸리네요. 좀 렉 좀 고쳐야겠습니다.
그러게요.
그럼 여러분들 안녕!
티엔티가 함께 시작하는 엔딩.
우! 예, 그럼 안녕!
안녕.